자, 반갑습니다. 이번엔 20번째고요. 좀 양이 많습니다. 그래도 후루룩 국수 말듯 마시면서 가도록 할게요. 자, 명령어 설계 방식입니다. 자, 명령어라고 하는 게 어떤 구조를 갖느냐 이건데요. 명령어는 연산자부하고 자료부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선 연산자부는 OP code라고 그래서 다른 말로 뭐 operation code, 이거 약자 OP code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명령어가 들어가요. 실행할 명령어가 들어가고 연산자부의 비트수가 n비트면 명령어는 2의 n승개 연산자 종류를 가질 수가 있죠. 그래서 2비트면 4개의 연산자 종류를 갖는 거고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메모리에서 CPU로 읽어진 명령어는 명령어의 OP code는 instruction register에 들어가게 된대요. 왜? 명령어 레지스터잖아, 얘가. 그치? 문제입니다. 1바이트의 기억 장소를 가진 어떤 컴퓨터에 1메가바이트군요. 명령어 구성이 다음과 같대요. OP code가 5비트고요. 모드가 있고요. 레지스터 섹션, selection 비트와 어드레스 비트가 이렇게 구성이 돼 있대요. 요게 이제 OP code가 요 앞에 해당하는 건데 여기서 가질 수 있는 operation code의 개수는 몇 개냐 이거죠. 2의 5승 몇 개예요? 네, 32개. 간단하게 나오는 거예요. 뒤에 있는 건 무시하세요. 자, 그 다음에 operand 같은 경우는 실제 데이터나 주소가 들어가게 됩니다. Operand 하면은 보통은 우리가 요즘에 쓰고 있는 컴퓨터에서는 실제 데이터가 들어가기보다는 주소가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이 방법에 대한 것을 또 오늘 쭉 보게 될 거예요. 자료부가 n비트면 메모리 용량은 최대 2분의 n word가 된대요. 2분의 n승 word가 되는 거예요. 폰 노이만형이라고 그랬는데 폰 노이만 형이에요. 형님, <laughs> 형님 아니고 돌아가셨습니다. 이분이 ENIAC 아시죠? EDSAC 뭐 이런 거 아시죠? EDVAC 이런 거 아시죠? 예. ENIAC을 만든 애들하고 같이 EDVAC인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네요. EDSAC인가? EDSAC인가 EDVAC을 같이 만들게 돼요. 근데 이 사람은 수학자입니다. 폴란드의 수학자인데 이 사람이 제창한 방식에 따라서 만들어진 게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컴퓨터예요. 그래서 폰 노이만형 컴퓨터가 중요한 겁니다. 뭐냐면 프로그램을 내장하자. 그래서 프로그램 내장 방식을 제창한 사람입니다. 자, 그래서 함수 연산 기능이 있대요. 그래서 비수치적 논리 연산, 수치적 산술 연산 이런 것들이 있고요. 산술 연산에는 산술 shift, div는 나누기고요. add는 더하기고 sib는 이거는 빼기예요, 빼기. 그래서 이렇게 기억하시고요. 논리 연산에 and, or, xor, not, shift, clear, complement 이런 것들이 있다. 기억하시고요. 자료 전달 기능을 또 가지고 있대요. 그래서 중앙처리 장치와 기억 장치 사이에 자료를 전달하고 store, load, move, move입니다. 이거 컴마 있어야 돼요. Load, move가 아니에요. 따로따로입니다. 푸시, 팝 이런 명령어들이 있대요. 그래서 store는 레지스터의 내용을 메모리에 전달한대요. 저장. 이거 로드는 얘를 레지스터에 가지고 오는 거죠. 메모리의 내용을. 그래서 대상과 그 대상체를 꼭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지. 무브는 레지스터 간의 자료를 전달, 이동하는 거고요. 푸시는 스택에 자료를 넣고 팝은 빼는 거죠. 우리 데이터베이스에서 배우셨습니다. 자, 제어 기능에는 프로그래머가 코딩을 통해서 명령어 실행 순서를 변경시키는 기능이래요. 그래서 조건 분기와 무조건 분기, 그 다음에 부프로그램 호출, 리턴은 부프로그램의 주프로그램을 복귀할 때 쓰는 겁니다. 시험 문제 진짜 많이 나옵니다. <laughs> 네. 에? 아셨어요? 그래서 뭐 진짜 많이 나온다 그랬더니 선생님 매년 뭐 세 번 시험 보는데 뭐 다 한 번씩 나오나요? 그 정도는 아니고 지금 오늘 배우고 있는 애들 중에서는 그래도 빈도가 좀 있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조건 분기 종류들 기억하시고요. 무조건 분기, 그 다음에 콜이 어떤 건지, 리턴이 어떤 건지, 콜도 한번 나온 적이 있어요. 자, 입출력 기능이 있고요. 중앙처리 장치 또는 IO 장치와 메모리 사이에 자료를 전달하는 기능이래요. 자, 인풋은 주격 장치에 입력하는 겁니다. 그죠? 아웃풋은 주격 장치에서 입출력 장치로 내보내는 거예요. 아셨죠? 아시죠? 가져오는 거. 주격 장치로 가져오고요. 주격 장치에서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상체가 뭐야? 주인이 주격 장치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약간 좀 어려운 문제인데 뭐 사실 이 문제도 자주 출제되지는 않습니다. 지금까지 한번 나오고 안 나왔어요. 근데 한번 간단히만 한번 볼게요. 어떤 식인지. 다음과 같은 조건에서 각 명령어에 수행한 후에 R1, 레지스터 1과 두 번째 operand 주소, operand 주소라 그랬죠? 유효 주소는 그랬어요. 샵은 직접 모드고요. at은 간접 모드를 이용하고 R1에는 10, R2에는 20이 들어있대요. 자, 여기다 한번 적어놓고 해야 돼요. 뭐라고요? R1에는 야, 펜 어디 갔냐 너? 야, 펜아 어디 갔냐? 저 R1에는 여기다 좀 써볼게요. 자, R1에는 10, 그 다음에 R2에는 20이 들어있대요. 자, 무브라고 하는 거는 뒤에 있는 값을 여기다 넣는 거예요. 자, 요거 우리 절대 주소 방식이라 그랬죠? 그래서 50번지에 있는 걸 R1에 넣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얘를 또 R2를 여기다 넣는 거예요. 어? R2를 R1에다가. 근데 한 가지 기억하실 거는 얘네가 이렇게 들어가고요. 다시 얘가 들어가면 결국은 얘가 R2가 이 상황에서는 R2에 있는 20이 R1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세 번째는 이제 직접 주소 모드로 해가지고 100이 또 들어가요. 계속 갱신이 되는 겁니다. 자, at 100 하니까 얘는 또 이렇게 들어가고요. 얘는 마이너스는 둘 앞에 거, 그지? 플러스는 둘 뒤에 거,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까지 가보면 여기에 있는 R2 플러스 플러스가 R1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위에 있는 거 다 상관없어요. 무브니까 다 이동시키는 거니까 갱신되면서 안에 있는 게 지워지게 됩니다. 앞에 있는 게 다 지워지게 돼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맨 마지막에는 얘만 확인해주면 돼요.
그래서 이 R1에다가 뭘 넣는 거냐면 50번지에 있는 걸 넣는 거예요. 그지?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 설명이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만 보면 돼요. 그래서 유효 주소는 50번지고 플러스 20이라고 그랬죠. 여기에서 여기 R2가 20이니까 그래서 50하고 20 더한 70번지가 계산이 되고요. 그러므로 이제 주소가 70번지에 있고 그 내용은 바로 70번지에 100이 들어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유효 주소는 70이고 그 안에 들어있는 데이터는 100이 남게 되는 거예요. 예, 요게 이제 요런 형태의 문제가 이제 간혹 보입니다. 이 앞에 있는 것들은 그냥 참고로만 기억하세요. 아, 무브라는 게 있구나. 무브 하면은 뒤에 있는 게 앞으로 들어가고 갱신이 되는구나 라고 정도만 기억하시고요. 문제 답 정도만 기억하셔도 되는데 얘는 좀 기억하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은요. 자, 다음 micro operation을 수행했을 때 계산되는 수식은 단 mnemonic 명령 한번 생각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건 기호 코드거든요. 명령어 덧셈은 add, 뺄셈은 서브, 곱셈은 multiply, 나눗셈은 디비전, 이동은 무브로 정의를 했대요. 자, 결국은 한번 써볼게요. 밑에 써 있기는 한데 밑에 있는 거 보면서 하는 게 나을 것 같다, 그지? 자, 우선 보시면은요. 무브라고 하는 건 뒤에 있는 게 앞으로 간다 그랬죠. 그래서 현재 y라고 하는 기억 장소에 뭐가 들어있는 거예요? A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은요. Y에다가 B를 빼요. 어? 여기에서 B를 빼요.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Y에. 그지? Y에서 B를 빼는 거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T라고 하는 기억 공간에 뭐를 넣어요? D를 넣어요. D를. 음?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곱하기 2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add 더하기 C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얘네를 두 개를 나눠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이렇게. 그지? 뭐야? Y를 T로 나누는 거죠. 그래서 밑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서 이렇게 A-B 나누기 D 곱하기 2 더하기 C 이런 형태로 남게 됩니다. 그래서 순서대로 이렇게 적어 나가시면 돼요. 각 변수마다. 그래서 주소 공간과 기억 공간의 독립성, 프로그램상에 사용하는 주소를 변경 없이 실제 기억 공간 내에 주소를 배치할 수 있도록 서로 독립적이어야 된대요. 자, 문제를 한번 볼게요. 자, 메모리로부터 읽혀진 명령어의 operation code는 CPU의 어느 레지스터에 들어가요? 어? 명령어의 operation code, 명령어래요. 명령어. 뭐야? instruction register죠? 명령어 레지스터. 명령어의 기능 중에서 동일한 명령을 반복 실행하거나 명령 실행 순서를 변경시키는 거는 어떤 제어 역할이죠. 연산이 아니라 제어잖아요. 그래서 얘는 제어 기능에 해당하고요. 우리 좀 전에 봤던 문제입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좀 아까 예제로 봤던 문제죠. 한번 풀어보시고요. 자, 주소 설계 시에 고려해야 할 점이 아닌 것은 그랬어요. 주소를 효율적으로 나타내야 되고 주소 공간과 기억 공간을 독립시킬 수 있어야 되고 전반적으로 수행 속도가 증가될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주소 공간과 기억 공간은 항상 일치하는 게 아니라 달리 구분되어 있어야 되죠. 주소 공간하고 기억 공간 우리 따로 있었잖아요. OP 코드와 operand가 따로 분리가 돼서 있는 거니까.
자, 이번에는 좀 양이 많아요. 자, 이번에는 연산이에요. 논리, 관계, 산술 연산이에요. 자, 논리 연산은 연산 대상의 결과가 0이나 1 중에 하나의 값을 가진 비수치적, 논리적이냐, 참이냐, 거짓이냐 이걸 나타내는 거고, 자, 관계 연산은 두 개 값을 비교해가지고 크냐, 작냐, 이상, 초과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 비교 연산자라고 하는 이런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이런 것들, 뭐 는, 아니 같지 않냐, 이게 비교 연산자잖아요. 산술 연산자는 말 그대로 더하기, 빼기, 나누기, 곱하기. 예. 다음에 이번에는 단항, 이항 연산자예요. 그래서 항이 하나냐 두 개냐에 따라 다른 것이고, 우리 앞에서 논리회로 중에서 not이라는 거 봤잖아요. 얘가 단항 연산자입니다. complement잖아요. 그치? 자, 그 다음에 shift, rotate, move 얘네들은 항이 하나예요. 입력 단자가 하나인 거예요. 자, 이항 연산자는 우리 and 어떻게 생겼었어요? 이렇게 생겼었죠? 그 다음에 or는요? 이렇게 생겼었죠. 그지? 입력 단자가 두 개 이상일 경우에 얘네를 이항 연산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주요 연산자에 우리 and 다 보셨어요. OR 다 보셨죠? not 보셨고 exclusive OR 보셨습니다. 이제 중요한 게 얘네입니다. 이것도 자주 나오는 애들입니다. 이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논리 shift라는 거는 왼쪽 오른쪽으로 한 비트씩 이동시켜요. 아, 이거까진 괜찮아요. 자, rotate는 논리 shift에서 밀려난 비트를 반대편 값으로 돌리는 거예요. rotate는 돌리는 겁니다. 예? 자, 이제 중요한 거예요. 산술 shift 시험 문제 자주 나오는데, 자, 왼쪽으로 n비트, 왼쪽으로 n비트를 옮기게 되면 곱하기를 하고요. 오른쪽으로 하게 되면 나누기를 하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정수로 이야기를 해서 24라고 하는 값이 들어있어요. 근데 얘는 이진수로 계산이 됩니다. 근데 그냥 단순하게 보는 거야. 이진수로 했을 때 얘를 왼쪽으로 돌려주게 되면 곱하기 2가 돼서 48이 되고요. 자, 오른쪽으로 하게 되면 반을 나눈 12가 됩니다. 곱하기 나누기를 할 수 있는 애예요. 이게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거는 이진수로 해가지고 돌려보면 다 나오는데 <laughs> 거기까지는 하지 않겠습니다. 나중에 기출문제 보실 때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명령어 형식이 나옵니다. 이제 0주소, 1주소, 2주소, 3주소까지 나오는데 0주소는 주소, 0주소, 즉 주소 부분이 없이요. 그냥 OP 코드만 있는 거예요. operand부가 없어요. 그래서 얘를 연산 결과를 넣을 공간이 바로 operand가 되는데 주소 공간이 필요하게 되는데 여기에 있는 명령어 부분만 있기 때문에 얘는 스택을 이용을 해요. 연산 결과를 넣을 수가 없잖아. 공간이 없으니까. 그지? 그래서 얘는 스택 머신을 이용한다. 그래서 요거 예전에는 고르는 문제가 많이 나왔어요. 영주소 명령어는 어떤 장치를 쓰느냐? 스택. 이렇게 해서 영스트리트 이렇게. 저랑 비슷한 세대 분들은 영스트리트가 어떤 거 뭔지 아실 거예요. 옛날에 <laughs> TV 방송 중에 영스트리트라고 하는 <laughs> 방송이 있었습니다. 자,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을 것 같아요. 이게 저랑 연배가 비슷하신 분들만 <laughs> 영스트리트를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요즘에 그 하는 아이돌 육상대회 뭐 이런 거 <laughs> 비슷한 건데 매주마다 했어요. 그래서 그게 아니라 영스트리트가 저거였나? 음악 방송이었나? 그랬던 것 같아요. 하여간에 그때 당시 아이돌들 나와서 했던 기억이 납니다. 너무 오래돼가지고 기억은 안 납니다.
자, 그 다음에 1주소 명령어라고 하는 거는 주소가 하나예요. 그래서 얘는 여기에다가 차곡차곡 쌓을 수가 있기 때문에 누산기를 이용하고요. 이 주소는 주소부가 두 개예요. 그래서 얘는 연산 결과를 operand 1에 저장을 하게 되고요. 얘는 범용 레지스터를 사용합니다. 범용 레지스터. 3주소도 범용 레지스터를 쓰는데 얘는 연산 결과를 마지막에다 넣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2주소 명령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여기에 2라는 애가 있고 3이라고 하는 애가 있고 명령어가 더하기가 있다 치자고요. 그러면 2하고 3을 더하라는 얘기잖아요. 그럼 2하고 3을 더해서 결과를 여기다 5를 넣는 형태가 되는 게 2주소고요. 자, 3주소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거 지우지 않아도 되겠다. 3주소는 그냥 이 결과를 여기다 넣으면 돼요. 5 이렇게. 얘는 갱신이 안 되잖아요. 그죠? 얘가 어떻게 돼요? 연산 결과는 operand 3에 들어갔는데 입력 자료가 변하지 않아요. 그지? 2, 3, 5 변한 게 없어. 이 주소는 얘가 변하잖아요. 프로그램 길이가 짧아지지만 한 개 명령을 수행하려면 4번 이상의 기억 장소에 접근을 해야 돼요. 야, operand 1 가져와야 되지, operand 2 가져와야 되지, 연산 가져와야 되지, 저장해야 되지. 그래서 4번 이상의 전체적인 수행 시간이 길어지게 되는 단점이 있다. 또 중요한 애들입니다. 이거 이제부터 이제 또 정말 시험 문제 자주 출제되고 뒤에 과목에서도 계속 영향이 되는 입니다. 접근 방식에 따른 주소 지정 방식이 있어요. 우선은 묵시적 주소 지정 방식이라는 게 있어요. 얘는 묵시적으로, 묵시적이라는 게 뭐예요? 지옥의 묵시록. 기억나시나요? <laughs> 그거랑 다른 거고, <laughs> 묵시적이라고 하는 거는 암묵적으로 그냥 지가 알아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묵시적 주소 지정 방식은 0 주소 명령을 사용합니다. 아셨죠? 구분하는 것이 문제 나옵니다. 즉시 주소 지정 방식은 operand 바로 주소부에 실제 데이터를 기억하고 있어요. 그러면 메모리에 저장되어 있는 그 데이터를 가지고 올 필요 없이 바로 연산을 할 수 있겠죠. 즉시입니다. 즉시. 헷갈리시면 안 돼요. 이거 많이들 헷갈리십니다. 다음에 이제 즉시 다음에 헷갈리는 게 나와요. 직접과 즉시가 이제 헷갈리는 거야. 즉시는 데이터를 담고 있다 그랬어요. 직접은 얘는 메모리에 있는 그 주소를 가지고 있어요. 바로 그냥. 간접은 한번 바운드 합니다. 그 이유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우리 이제 이런 거죠. 이렇게 뭐 이 주소 명령어라고 하자. 더하기라고 하고 여기에 50이라고 들어있으면 즉시 같은 경우에는 얘가 실제 연산할 데이터가 되는 거예요. 52. 근데 직접 주소 지정 방식은 우리 주기억장치에 있는 번지수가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50번지에 100이 들어있으면 100을 갖다 쓰는 거예요. 아셨죠? 근데 이제 간접 주소 지정 방식이라는 게 왜 나왔냐면 우리가 그냥 여기에 저장할 수 있는 주소의 범위가요, 크지가 않아요. 적어서 뭐 32,000개 정도? 근데 우리 메모리가 늘어나잖아요. 쭉 확장 메모리가 막 나온단 말이에요. 옛날에 여러분들 386 쓰실 때 보시면 extend memory라고 하는 명령을 실행을 해서 512KB 이상인 부분을 따로 사용할 수 있도록 명령을 내렸었어요. 모르실 겁니다. 그죠?
저랑 비슷한 분들만 아실 거예요. 386 세대만. 아, 저는 486, 586 아닌데 내가 몇 세대지? 아무튼 그런데 근데 이제 여기에는 주소가 어마어마하게 큰 거예요. 막 65억 3795억 뭐 이렇게 뜨는 거. 그런 값은 없죠. 뭐 아무튼 수십억 단위의 주소 위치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여기에 이 주소를 가질 수가 없는 거야. 얘는 뭐 69억 5699억 이런 걸 가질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에 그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걔를 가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얘를 간접 주소 지정 방식은 여기다 50을 넣게 되면 여기에 있는 뭐 65억 9천억 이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애를 바운드 해가지고 실제 있는 뭐 500이라는 값이 있으면 한번 바운드해서 가져오는 거예요. 그래서 간접적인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얘는 명령어 내에 실제 데이터의 위치를 찾을 수 있는 번지가 들어있는 거예요. 실제 데이터가 찾을 수 있는 번지가 있고 그 데이터를 가지고는 한 번 더 가져오게 됩니다. 네, 얘는 명령어의 길이가 짧고 제한되어 있어도 명령어의 길이가 짧아도 긴 주소를 찾아올 수 있는 그런 특징적인 게 있다라는 거 기억하세요. 간접 주소. 자, 또 중요한 애들 많이 나옵니다. 앞에 있는 애들은 이제 볼 것도 없어. 그지? 근데 요즘엔 좀 많이 출제되기는 합니다만, 이제 전통적으로 많이 나오는 애들은 이제부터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번에는 계산에 의해서 주소 지정 방식을 사용하는데, 절대 주소 지정 방식은 기억장치의 고유 번지, 실제 50번이면 50번을 그대로 쓰는 거고요. 상대 주소, 이거 시험 문제 자주 나옵니다. 상대 주소 지정 방식은 유효 주소를 명령어의 주소 부분이 50번이면 50번과 프로그램 카운터에 저장되어 있는 그 주소를 더해서 가져와요. 아셨죠? PC 더하기 명령어 주소 부분입니다. 야, 이거 하나 알면 한 문제 맞는 거야. 다음에 베이스 레지스터 주소 지정 방식은 명령어 주소 부분하고 프로그램 카운터가 아닌 베이스 레지스터를 가지고 가고요. 얘는 인덱스 레지스터, 얘도 한번 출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얘는 인덱스 레지스터 값을 더해서 가지고 와요. 한번 출제됐어요. 근데 얘는 많이 출제됐어요. 계산하는 문제도 오늘 보게 됩니다. 자, 주소 설계 시의 고려사항, 우리 앞에서 문제를 봤는데, 예, 문제 순서가 좀 뒤로 왔으면 좋았을 텐데. 자, 수행 속도가 증가해야 되고 표현의 효율성이 있어야 되고요. 사용의 편리성이 있어야 된대요. 자, 이제 요즘에 출제되는 형태의 문제입니다. 자, 분기 명령어가 저장되어 있는 기억 장소의 주소가, 위치 주소가, 현재 기억 장소의 위치 주소가 256A, 이거 H예요. H, hexa 16진수로 표현한 거예요. 이거 소문자로 바꿔주세요. 작은 걸로 아래 첨자로 바꿔주세요. 자, 명령어에 지정된 범위값이 75H, 이것도 hexa입니다. Hexa 16진수란 얘기예요. 분기되어 있을 경우에 주소의 위치는 그랬어요. 우리 여기에서 상대 주소 지정 방식을 또 쓴다고 그랬죠. 그러면 프로그램 카운터에다가 명령어 주소 번지를 더하면 돼요. 자, 그리고 분기 명령어의 길이는 3바이트래요. 우선은 명령어의 길이가, 명령어의 주소는 256A가 되겠죠. 자, 256A에다가 주소가 뭐예요? 뭐요? 3바이트이기 때문에 두 개를 더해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왜요? A가 10이고요. 더하기 3 하면 13이 D니까. 어? <laughs> 16진수 하니까 어렵지? 자, 256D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분기 주소는 거기에다가 지정된 범위 값이 뭐야 이게 프로그램 카운터의 위치가 마이너스 25라는 거예요. 아, 마이너스 75요. 마이너스 75 빼주면 돼요. 자, 요거 13이라 그랬습니다. 자, 13에서 5 빼면 얼마 남을까요? 13에서 5 빼면 8 남나요? 8? 그지? 8 남죠. 그 다음에 6에서 7을 뺄 수가 없으니까 여기서 앞에서 하나를 가지고 와요. 가지고 오니까 이게 16이 오잖아. 그럼 16하고 6하고 더하면 얼마예요? 22 맞나요? 자, 22에서 7 빼면 얼마 나와요? 얼마 나오냐? 아, 15 나오지, 15. 15가 F잖아. 그지? 그리고 이 앞에 있는 애는 24가 돼 있을 테고. 그래서 24F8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야, 16진수 계산 못하면 안 되는 거예요. 16진수 계산하실 수 있도록 연습하시기 <laughs> 바랍니다. 어렵지? 그지? 자, 74라는 수가 8비트의 레지스터에 기록돼 있다. 그중 가장 좌측 부호를 나타내고 나머지 7비트는 절대값을 나타낸대요. 근데 이때 이 레지스터를 우측으로 한 비트를 산술적 이동을 했대요. 나머지 다 필요 없고요. 74라고 하는 거를, 자, 여러분들 앞에서 바로 보셨죠? 자, 우측으로 가면 우리 뭐 한다 그랬어요? 나누기요. 자, 좌측으로 가면 곱하기 한다 그랬습니다. 산술 시프트. 그럼 얘 우측으로 한 비트가 갔어요. 한 비트가. 그러면 나누기 2 하면 돼요. 그럼 얼마 나오냐 이거? 35에다가 2하면 37 나오겠네요. 그죠? 37. 그러면은 한 번 더 갔어. 2비트 갔어. 그러면 37을 두 번 나누면 얼마 나와요? 이게 15에다가 3.5 더하면 되죠. 그러면 18.5. 이렇게 되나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 기억하셔요. 자, 명령문 구성 형태 중에서 하나의 operand가 누산기 0누. 뭐예요, 이거? 0누예요? 0 스트리트죠. 1누. 그죠? 1 주소 명령어에 누산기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1 주소 명령어가 되는 거죠. 0은 0 스트리트라고 그랬습니다. 1은 1 스택, 1누, 1루와가 된다고 그랬어요. 자, 다음에 단항 연산의 종류가 아닌 것은, 예, complement 단항이었죠. OR는 2였고요. shift하고 rotate는 단항이었어요. 그러니까 얘가 답이 되겠네요. 자, 명령어의 주소부로 유효 주소를, 명령어의 주소를 주소부로 유효 주소, 실제 주소를 사용하는 거니까 뭐가 돼요? 직접 주소가 됩니다. 즉시랑 직접이랑 헷갈리시면 안 돼요. 뭐였어요? 우리 즉시는 그 데이터를 갖는 거죠. 직접은 유효 주소 바로 그대를 가지고 있는 거죠.
주소 명령어 형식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0주소 명령은 push pop, stack 맞네요. 1주소 명령은 누상기 맞네요. 2주소 명령은 누드 명령이 필요한, <laughs> 누드란다. 무브 명령이 필요하죠. 이동시키는. 3주소 명령은 형식은 내용의 연산 결과를 저장으로 소멸되는 게 아니라 그대로 보관된다 그랬죠. 왜? 세 번째 주소에 저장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4번이 틀린 거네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우리 20장을 또 살펴봤습니다. 제가 중요하다고 한 내용들만 좀 기억하고 계셔요. 감사합니다.